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JTBC는 지난 9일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한 방탄소년단 측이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을 상대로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아주 말을 지어내어서 보도를 했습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강하게 밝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JTBC에 사과를 요구했다는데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JTBC 취재진이 확인한 결과 소속사와의 수익 배분 문제로 대형 로펌에서 법률 자문을 구한 것으로 확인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에 대해 빅히트는 10일 사실 무근이라며 강력히 유감을 표하고 사과를 요구했죠. 빅히트는 장문의 입장을 통해 현재 방탄소년단 및 부모님들은 당사를 상대로 소송을 포함한 어떠한 법적 조치도 고려하고 있지 않다며 신속 계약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일부 사안에 대해 협의 중이라고 밝혔고요. 이 보도의 건덕지를 굳이 찾아본다면 방탄소년단 부모님들께서 두 달 전 강북의 한 로펌의 전속 계약 중 일부 사안에 대해 법적 내용을 문의한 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며 이는 실질적 의뢰로 이어지지 않았고 해당 로펌도 공식적인 자문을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말 그대로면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면서 방탄 부모님들이 로펌에 문의한 것만 가지고 JTBC에서 소설을 썼다는 거죠. 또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재계약을 앞두고 수익 분배 문제로 빅히트와 갈등을 빚었으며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다는 보도 내용도 사실이 아니다라며 심각한 분쟁이 있는 것처럼 호도하고 갈등을 조장하는 식으로 보도했다는 점에 대해 강력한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허위 보도뿐만 아니라 억지스러운 촬영도 밝혔는데 JTBC가 사옥에 무단으로 들어와 내부를 촬영한 영상을 첫 보도에 사용했다며 이에 별도로 문제를 제기하겠다고 했고요. 취재를 어떻게 한 건지 JTBC는 취재 과정에서도 저널리즘의 원칙을 강조하는 언론사가 맞는지 의심스러운 수준의 취재 형태를 보여주었다. 사전에 협의 없이 당사로 찾아와 배경 설명 없이 사안에 대해 일방적인 질의한 것으로도 부족하여 출입증이 없으면 출입이 허용되지 않는 당사 사옥에 무단 침입해 사옥 내부를 촬영하여 보도 영상에 사용하였고 이러한 보도가 문제가 있다고 자체적으로 판단하였는지 몰래 촬영한 내용은 삭제한 후 온라인에 게시하는 형태를 보였다. 그냥 털어내는 말이 아닌 걸 확인할 수 있는 JTBC가 첫 보도에 사용한 영상은 물론 촬영 기자가 당사에 무단으로 침입하는 장면을 촬영한 CCTV 영상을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세계적인 그룹의 소속사여서인지 마무리도 신사적이었습니다. 당사는 JTBC의 이번 보도가 최소한의 원칙을 준용하지 않는 문제 있는 보도로 판단하고 이에 대한 JTBC의 성의 있는 사과 및 답변을 요구합니다. 라고요. 마무리합니다. 암만 속보가 중요한 기사들이라지만 신속 정확에서 정확이 빠지면 가짜뉴스가 되는 거죠. 또 인터넷 기사 나부랭이 쓰는 회사도 아닌 JTBC에서 이랬다니 석희형 신경 좀 써야겠네요.